나마스테, 반갑습니다. 양손 편하게 내려서 마시며 오른손 들고 내쉬는 숨 기울여 내려갈게요. 다시 올라왔다가 내리고 마시는 숨 왼손 들고 내쉬며 기울여 내려가고 마시며 일으킵니다. 내쉬며 양손 몸 옆에. 이제 기어가는 자세로 자세를 바꿔서 고양이 자세 가볼게요. 마시는 숨 허리 아래로 위를 바라보고 내쉬며 등 둥글게 말아주고 마시며 위를 바라보고 내쉬며 등을 둥글게. 자, 제자리 돌아옵니다. 이제 어깨를 풀기 위해서 왼손 앞으로 쭉 뻗어서 바닥 쪽으로 낮춰주세요. 겨드랑이 안쪽까지 풀고 반대쪽 방향도 똑같이 지그시 눌러주고 돌아와서 자, 마시며 왼손 들고 내쉬며 팔 안쪽 깊이 집어넣을게요. 나의 오른다리를 옆으로 뻗어서 발끝이 닿는 분들 잡으시고 자, 오른손을 들어서 등 뒤로 휘감아줍니다. 나의 왼쪽 허벅지 안쪽까지 지탱했다가 다시 풀어내고 천천히 돌아올게요. 반대쪽. 마시며 자, 오른손 들고 내쉬며 팔 안쪽 깊이 집어넣어요. 위를 바라보고 이제 왼발을 뻗어내서 발끝 잡습니다. 왼손 뒤로 넘기면서 나의 옆구리 또는 허벅지 안쪽 잡아서 깊게 풀어내고 이제 돌아올게요. 다시 제자리로. 왼쪽 다리 뒤로 뻗어 발끝 당기고 바닥 내려서 지그시 한번 밀어줍니다. 종아리 뒤쪽을 풀어내세요. 이번에 반대쪽 발끝 당겨 내리고 지그시 풀어내고 돌아옵니다. 두 발끝 세워서 down dog으로 가는데 무릎 살짝 구부린 채로 어깨만 뒤로 밀어냈다가 이제 발바닥 내려서 깊게 자, 호흡하면서 내 몸의 원기를 회복시켜주는 아도무카 스바나 아사나로 이제 두 발을 하나하나 당겨서 무릎 펴고 상체 숙여줍니다. 우타나 아사나. 깊은 정글로 들어가시고 여유 더 되면 손바닥을 발바닥 밑에 하나하나 집어넣고 조금 더 깊숙이 접어볼게요. 다시 풀어내서 등을 둥글게 말아 롤업해서 올라옵니다. 힘 한번 풀고 이제 수리아 나마스카라 가보도록 해요. 마시며 손 위로, 내쉬며 숙여주고 손끝 발끝 앞에 마시며 아르다 우타나 내쉬고 두 다리 뒤로 보내서 플랭크. 팔 안쪽으로 접어 차투랑가 단다로 내려갔다가 부장가 아사나 올라와서 위를 보고 down dog으로 연결해 갑니다. 호흡을 부드럽게 반복하고 두 발을 손과 손 사이 마시며 두 팔을 높이 들고 내쉬며 몸 옆으로 바르게 타다아사나. 한 번 더. 자, 마시며 손 위로 내쉬며 우타나아사나. 손끝 발끝 앞에 정면 보고 다시 숙였다가 플랭크로 점핑. 팔 안으로 접어 내려가고 코브라 연결. Down dog으로 갑니다. 자, 어깨 뒤로 밀고 꼬리뼈 천장을 향해서 깊은 호흡을 반복하시고 다시 점핑해서 돌아오고 무릎 펴서 우타나사나. 마시는 숨 손 들어서 위를 바라보고 내쉬며 양손 옆으로 내려놓고 이번에는 하프 수리아 나마스카라. 양손 머리 위로 양쪽 팔꿈치 잡아서 내쉬며 왼쪽으로 기울여 내려가요. 마시며 올라오고 내쉬며 오른쪽 방향으로 기울여 내려갑니다. 괄약근 조여서 복부 힘 끌어당겨요. 마시며 돌아오고 내쉬며 숙여 바닥을 짚고 우타나 아사나로 다시 정면 바라보고 다시 두 다리 점핑해서 뒤로 보냅니다. 자, 팔 접어 내려갈게요. 코브라로 연결. Down dog 갑니다. 아도무카 스바나아사나. 호흡하며 정리하고 두 발을 점핑해서 상체 숙였다가 그대로 발을 위로 쭉 들어 올려서 위를 바라보고 내쉬며 양손 옆으로 내려놓고 한 번 더 가볼게요. 양손 머리 위로 팔꿈치 잡습니다. 내쉬며 왼쪽 방향으로 조금 더 부드럽게 기울이고 마시고 내쉬며 반대로 기울여 내려가고 마시며 돌아옵니다. 내쉬며 숙여서 바닥 짚고 손끝 발끝 앞에 정면 바라보고 내쉬고 점핑해서 플랭크. 팔 안으로 접어서 차투랑가 단다. 코브라로 연결. Down dog 갑니다. 어깨 뒤로 밀고 손바닥 발바닥 함께 밀어내는 힘 써보고 두 발을 다시 점핑해서 돌아올게요. 무릎 펴서 상체 숙였다가 마시는 숨에 올라오세요. 내쉬며 몸 옆으로 긴장 한번 풀고 자, 이번에는 양손을 등 뒤로 보내 깍지 낍니다. 두 무릎 구부려서 우카타로 가요. 가슴 열어서 천장 한번 바라보고 무릎을 폈다가 상체 그대로 숙여서 깍지 낀 손을 뒤로 넘겨줍니다. 자, 엉덩이 가까이 가져오며 손 풀고 발끝 앞에 세워 정면 바라보고 내쉬며 다시 두 다리 뒤로 보내서 down dog. 엉덩이 낮춰서 자, 왼발을 손과 손 사이, 양손 허리 지탱하면서 합장한 손 머리 위로 뻗어낼게요. 비라바드라 one으로 가요. 다시 상체 숙였다가 왼팔을 들어 올립니다. 이번에는 바시스타아사나로 연결해보고 다시 돌아와서 비라바드라 1으로 다시 한번 가고 비라바드라 2로 연결합니다. 자, 이제 옆전사로 가시고 자, 그대로 파르스바코나 아사나로 다시 한번 왼쪽 다리 뒤로 뻗어서 down dog 가고 반대쪽 가요. 오른발 손과 손 사이, 양손 허리 그대로 자, 양손 머리 위로 쭉 뻗어내서 비라바드라 1. 다시 한번 상체 숙이면서 우티타 파리스바코나 아사나로 갔다가 바시스타 아사나로 연결. 다시 한번 비라바드라 1으로 갑니다. 다시 비라바드라 2, 옆전사로 다시 연결. 상체 숙여서 파르스바코나 아사나. 팔 내려놓고 다리 뒤로 down dog으로 갈게요. 깊은 호흡 반복하고 허리 낮춰서 차투랑가 단다로 내려갔다가 코브라 올라오고 down dog 가서 자, 어깨 뒤로 밀면서 깊은 호흡을 반복하고 두 발을 손과 손 사이 무릎 펴서 상체 숙여요. 여유되면 발목 잡고 좀 더 깊은 정글로 손 풀고 등을 둥글게 말아서 올라옵니다. 자, 가슴 열어서 힘 한번 풀고 이번에 양손 가슴 앞에 합장, 양손 머리 위로 우카타 아사나로 무릎 구부려 내려가요. 가슴 열고 합장한 손 가슴 앞으로 오른쪽 팔꿈치 왼쪽 무릎 바깥쪽에 대고 밀면서 위를 바라보고 다시 정면 반대쪽 빠르게 돌려서 아래 복부 끌어당기며 트위스트.
다시 정면 바라보고 상체 숙여 우타나사나. 손끝 발끝 앞에 정면 보고 다시 숙여서 두 무릎 구부려서 다리 뒤로 뒤로 down dog 갑니다. 자, 왼발 뻥 차올렸다가 바닥에 있는 발끝 세우고 무릎 구부려서 자, 왼쪽 바닥 쪽으로 그대로 가슴 열어 오른팔 들고 다시 한번 뒤로 백해서 돌아옵니다. 반대쪽 오른다리 뻥 차올리고 무릎 구부려서 왼쪽 바닥 쭉 밀어내고 그대로 나의 왼손 들어서 활짝 열어냈다가 다시 돌아올게요. Down dog 가서 호흡 정리하시고 이제 허리 낮춰서 왼발을 손과 손 사이 오른쪽 무릎 바닥 가슴 열어서 다시 한번 천장 바라봅니다. 양손 엄지 손가락을 마주 잡아서 가슴 한번 활짝 열어냈다가 이제 뒤에 있는 다리 무릎 구부려서 왼손으로 발등 잡고 한번 스트레칭하고 다시 down dog으로 갈게요. 반대쪽 기마 자세로 가슴 한번 열고 이제 다시 뒤에 있는 다리 무릎 구부려 오른손 뒤로 보내서 뒤꿈치 엉덩이 가까이 다시 풀어내고 down dog 가서 숨 한번 채웠다가 비워냅니다. 두 손을 발끝 앞으로 가지고 올게요. 힘 한번 풀고 다시 한번 손바닥을 발바닥 안으로 집어넣고 깊은 정굴로 잠시 호흡을 정리하고 손을 풀어서 등을 둥글게 말아 roll up해서 올라옵니다. 힘을 다 내려놓고 자, 양손 허리 받쳐서 우티타 아스타 파당구스타 아사나로 가요. 자, 오른 무릎 구부리고 왼손으로 엄지발가락 걸어 잡아서 중심 잘 잡아 다리 뻗어내고 오른팔은 옆으로 몸통도 열어서 옆쪽을 바라보도록 해요. 다시 돌아왔다가 그대로 브룩샤 아사나 나무 자세로 연결합니다. 양손 머리 위로 높이 한번 뻗어내고 힘을 쓰는 방향은 위쪽. 이 상태 그대로 이제는 상체를 숙여서 바닥을 짚어볼 거예요. 무릎을 살짝 구부리면서 반가부좌 해서 한 발로 서기 동작 가봅니다. 발목 힘주고 합장해서 중심 한번 잡았다가 다시 한번 무릎 펴서 다리 바닥에 내리지 말고 빼면서 바로 들어 올릴게요. 다시 두 다리 가지런히 모아서 등을 둥글게 말아서 올라옵니다. 힘 한번 풀고 반대쪽. 자, 이번에는 나의 왼쪽 이번에 반대쪽 가봐요. 다시 준비하시고 다리 앞으로 쭉 뻗어내고 이번에 나의 왼팔을 옆으로 활짝 몸통까지 열어낸다 생각합니다. 다시 돌아와서 나무 자세 연결할게요. 계속해서 중심을 잡고 가슴 앞에 합장하면 멀리 머리 위로 뻗어내고 아래 복부도 끌어당겨주세요. 다시 숙여서 바닥을 짚고 상체 한번 접었다가 손끝 세우고 무릎 구부려서 발목의 힘을 단단하게 중심 잡히면 가슴 앞에 합장. 다시 바닥 짚고 엉덩이 번쩍 들어서 다리를 빼면서 바닥 내리지 말고 바로 들어 올릴게요. 다시 천천히 모아서 등을 둥글게 말아서 올라옵니다. 힘 한번 풀어주고 자, 양손을 머리 위로 쭉 뻗어서 상체 숙여 직각 한번 만들어봐요. 아래 복부 끌어당겨서 기립근의 힘 느낍니다. 허리를 단단하게. 이제 상체 숙여 바닥을 짚고 자, 이제 바카아사나로 가봐요. 무릎 살짝 구부려서 내 겨드랑이 안쪽 단단하게 집어넣으려 노력하고 팔 살짝 구부려 몸통을 앞쪽으로 기울이면서 두 다리 들어줍니다. 중심 잡히면 머리 정수리를 바닥에 대고 그대로 사람바 시르사 머리서기 자세 변형으로 가봐요. 중심 잘 잡고 두 다리 옆으로도 한번 쭉 뻗어내 봅니다. 어깨 힘이 중요해요. 다시 중심 잡아 팔꿈치로 무릎 받치고 천천히 내려서 두 무릎 모아서 발등 바닥 아기 자세 연결합니다. 힘 한번 풀고 등을 둥글게 말아서 올라올게요. 긴장 내려놓고 두 다리를 앞으로 뻗어주도록 해요. 두 다리 가지런히 모아서 양손 깍지 껴서 머리 위로 높이 척추 곧게 세웁니다. 아래 복부 한번 끌어당기고 힘 풀어서 천천히 내려놓도록 할게요. 자, 그대로 왼손 들어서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기울여서 허리 긴장 한번 풀고 다시 올라왔다가 반대쪽 팔을 들어 올려서 부드럽게 기울여서 옆으로 다시 돌아옵니다. 팔 내려놓고 이제 아르다 마첸드라 아사나 왼쪽 무릎 구부려 세우고 오른다리 안쪽으로 엉덩이 가까이 가져오세요. 자, 왼손 엉덩이 뒤 바닥 오른손 들어서 팔꿈치 구부려 무릎 바깥쪽. 마시는 숨 허리 곧게 폈다가 내쉬며 복부 끌어당겨서 트위스트합니다. 깊은 호흡을 반복하고 나의 척추 마디마디를 풀어가고 조금 더 복부 끌어당겨서 지그시 비틀어요. 이제 나의 오른팔을 바깥쪽 무릎 사이 구멍으로 집어넣고 왼팔을 등 뒤로 돌려서 조금 더 강하게 상체를 비틀어 볼게요. 등 뒤쪽 결림까지 풀어갑니다. 이제 팔다리 하나하나 풀어주고 반대쪽 가봐요. 자, 오른 무릎 구부려서 왼쪽 무릎 바깥쪽. 다리 안쪽으로 접어 엉덩이 뒤꿈치 가까이. 자, 오른손 엉덩이 뒤로 왼팔 들어서 무릎 바깥쪽에. 마시는 숨 허리 바르게 내쉬며 복부 끌어당겨서 트위스트합니다. 나의 어깨가 바닥과 평행을 이룰 수 있도록 자, 복부를 좀 끌어당기면서 조금 더 비틀어 볼게요. 복부 옆구리 주변 충분히 풀어내고 이제는 나의 왼팔을 무릎 바깥쪽 구멍으로 좀 집어넣어 보고 오른팔 등 뒤로 휘감아서 두 팔을 연결시켜서 조금 더 비틀어요. 등 뒤쪽에 있는 결림들을 함께 풀어갈 수 있도록. 손 풀어서 천천히 돌아옵니다. 다리 하나하나 뻗어내시고 자, 이제 매트 앞쪽으로 좀 와보도록 할게요. 네, 왼쪽 무릎을 바깥쪽으로 돌려서 접어요. 발등 바닥, supta 비라아사나로 갑니다. 등을 바닥에 대고 누워서 양손 머리 위로 쭉 한번 뻗어낼게요. 무릎 관절의 불균형을 조금 더 막아내고 허리를 조금 안정감 있게 맞춰가는데 도움을 주는 자세예요. 허리 긴장 풀고 허벅지 앞쪽까지 깊게 펴내고 다시 바닥 지탱해서 팔꿈치로 눌러서 자, 천천히 올라와 보도록 할게요. 다리 뻗어내고 반대쪽 무릎을 바깥쪽으로 돌려 접습니다. 자, 가능하면 두 무릎 붙여주시고 뒤로 팔꿈치, 그 다음에 어깨까지 양손 머리 위로 쭉 뻗어 잠시 머물러요. 허리 긴장을 툭 풀어내고 편안하게 호흡하시고 다시 양손을 몸 옆으로 가져올게요. 자, 상체 일으키면서 다리도 뻗어냅니다. 자, 이제 등을 바닥에 대고 누워요. 편안하게 자신이 휴식할 수 있는 사바아사나 자세로 유지합니다. 온몸의 힘을 풀고 잠시 분전 호흡을 정리해주고 이제 몸을 옆으로 돌려서 머리 바닥에 한 번 더 내려놓을게요.
바닥 지탱하면서 올라와서 앉아줍니다. 편하게 앉아주시고 자신의 분주한 호흡 다시 한번 정리하고 양손을 앞으로 쭉 뻗어서 손바닥 바깥쪽, 나의 오른손 들어서 왼손이 깍지 껴서 안으로 집어넣었다가 뒤집어서 위를 한번 바라볼게요. 고개 제자리, 팔 안으로 팔 뻗어내고 손 위치를 바꿔 잡습니다. 안으로 내쉬며 쭉 뻗어 위를 바라보고 다시 고개 돌아와서 팔을 쭉 뻗어서 깍지 끼고 가볍게 흔들어요. 수고하셨습니다. 나마스테.